12월 5일 화요일자 노준엽 목사의 날마다 성경 욥기 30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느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고통을 토로하는 욥. 앞장에서 자신의 의로운 삶을 언급한 욥은 30장에서 조롱과 멸시를 당하는 현재의 고통을 한탄합니다. 네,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11절. 욥은 과거에 자신과 함께 하시면서 힘과 영광을 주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자신을 괴롭게 하시고 모든 힘을 잃게 하셨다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비참하게 하셨기 때문에 가장 비천한 사람들에게서도 조롱을 받는다고 합니다. 모든 영광과 힘을 잃어버리셨던 하나님. 하나님이 그런 적이 있었나요? 있었죠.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십자가 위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해 탄식하셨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로 8절. 29장에 묘사된 과거에 존경받던 욥의 인생은 고난으로 완전히 뒤집힙니다. 공동체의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던 욥이 지금은 사회의 가장 밑바닥을 이루며 사회에서 쫓겨난 불량자들에게도 조롱과 침뱉음을 당합니다. 모든 것을 잃은 욥의 행색이 그런 자들에게조차 무시를 당할 만큼 비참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신에게 저주를 받을 정도로 큰 죄를 지은 자라는 사회적 낙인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인간 세상의 시각과 가치관으로 욥의 고난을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이 말은 오직 하나님만이 욥의 상황을 잘 아시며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욥의 의로움을 판결하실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조롱받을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배반하고 조롱하던 사람들의 모습을 기억해 보십시오. 지금 고난 중에 있는 내 모습이 겉으로는 비참하게 보일지라도 패배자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존귀한 자의 모습임을 기억하십시오. 욥은 원수들의 공격 앞에 속수무책입니다. 침뱉음과 조롱, 수치를 겪습니다. 죽음의 덫이 놓이고 공포가 밀려옵니다. 고통과 고난이 끝이 없는 것 같은데 돕는 자가 없습니다. 품위는 사라지고 구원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유도 알지 못한 채 고통을 참아내야 하는 이 순간 하나님은 계시지 않은 것만 같습니다. 지금 내 삶도 욥이 겪는 고난처럼 힘에 겹습니까? 네, 모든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강할 때나 약할 때나 한결같이 하나님을 따르게 하소서. 예, 욥이 다시 탄식하고 있습니다. 예. 욥은 계속적으로 이유가 없는 고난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이 욥에게 닥쳐 있기 때문입니다. 욥은 아니, 죄를 안 졌는데 나는 의인인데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 잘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실까요? 계속적으로 말하는 것이지만 이 고난이 나의 죄 때문이거나 또는 뭐 하나님이 뭐 사탄한테 져서 뭐 그런 것도 아니죠. 어쨌거나 고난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것이 욥의 생각인데 문제는 이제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죠. 이유를 모르겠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고난당하니까 사람들은 욥을 멸시하고 그리고 깔봅니다. 예. 많은 사람들 도와줬는데 이제 욥이 지금 고난을 당하니까 모욕을 주고 있습니다. 욥이 빈털터리가 돼서 엉망진창이 되었다 했을 때 누구 하나 와서 은혜를 갚는 거는 고사하고 위로하고 함께 해주는 사람이 없네요. 이게 세상인 것 같아요. 네.
세상에서 받은 멸시와 거기서 나온 분노를 욥한테 쏟고 있어요. 그게 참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욥을 조롱하고 수욕을 준 사람들은 단지 사회적 하층민들만이 아니에요. 동네의 무리가 소리질러서 쫓아낼 정도라고 한다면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서조차 욥이 멸시를 받습니다. 사회적 불황아 같은 천민들에게 멸시천대를 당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이것은 결코 의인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대접입니다. 지금 욥의 고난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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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당한 거죠. 우리도 욥이 당하는 것 같은 부당한 고난을 당할 수가 있어요. 네, 그것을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왔을까? 예, 이유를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유 모르는 고난이 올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의를 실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던 욥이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고 목숨을 위협받고 있는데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다. 아, 이런 때가, 이런 경우가 도대체 어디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 맞아요? 욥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무기력하고 비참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천한 사람들도 욥을 함부로 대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욥은 그 이유를 지금도 알지 못합니다. 지금 욥기 30장인데 고통을 토로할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의 하나님이다 라고 욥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누구한테 하소연을 하겠어요? 하소연 역시 하나님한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친구이고 구원자이고 왕이시니까요. 그리고 유일한 심판자이시니까요. 유일한 능력자이시니까요. 하나님이 대답할 때까지 욥기가 왜 이렇게 길지? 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제는 똑같은데 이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길게 썼구나. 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인간의 시간 관념으로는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하나님인데 어찌하겠어요. 그래서 응답하실 때까지 하나님한테 호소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본분 아니겠습니까?
낙심해서 낙심이 불신으로 바뀌고 그래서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욥은 계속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를 계속 추구한 거예요. 그리고 계속 자기를 돌아보면서 주변과의 관계에 대해서 팩트 체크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한테 계속 탄원하는 거죠. 이것이 이유 없는 고난을 받는 자의 올바른 삶의 태도이며 방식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죠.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를 쉬지 말자. 뭐든지 하나님께 물어보자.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을 해결하실 분 역시 하나님이시다 라는 확실한 고백과 선포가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간 영광의 승리가 찾아옵니다.